네, 오늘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 중에 디젠스 리뷰를 좀 해드릴게요. 디젠스를 제가 최근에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영상을 좀 확인해보고 올게요. 디젠스를 제가 어떻게 소개를 해드렸냐면, 자, 지금 최근에 올려드린 영상 좀 보면 지금 여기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종목들 제가 계속 라이브로 올려드려요. 좋죠? <laughs> 흐름 보세요. 이 관심종목에 등록해 놓으신 다음에 흐름 보시면 아마 확인하실 수 있다 제가 말씀 좀 드리고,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 디젠스 올라와 있죠? 디젠스를 제가 3일 전에 올려드렸습니다. 주말에 올려드렸는데 지난주 금요일에 올려드린 거예요. 자, 보시면 디젠스 제가 4월달 관심주로 이 종목 보시라 이렇게 하면서 제가 강조를 해드렸고, 바닥에서 역대급 거래량 터졌다, 이 종목 보셔야 됩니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종목 270분 가까이 보셨어요? 자, 요거 제가 주말에 지난주 금요일에 말씀드렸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드렸고요. 자, 그럼 디젠스에 대한 부분들 제가 오늘 리뷰를 왜 해드리냐면, 저는 친절하니까 궁금하신 분 당연히 계실 것 같아서 제 영상 보신 분들, 그래서 제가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좀 준비했고요. 저는 오늘 전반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장중 흐름도 체크를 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보유 구간으로 봐요. 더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이 종목 지수 대비 좀 강한 흐름이 있고, 그리고 여러분 차트를 보면요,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말씀드린 부분들이 차트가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래서 역대급 거래량이 나왔다고 한 부분들이 바로 이 사항인데 거래량 굉장히 많이 터졌죠. 근데 여러분 어제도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어요. 2400만 주 넘게 터졌는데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추가적으로 오늘은 도지가 나왔어요. 도지 캔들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분봉으로 보면 더 잘 나오겠죠? 자, 분봉 보시면, 자, 보세요. 뭐 10분봉으로 보죠. 10분봉 보세요. 자, 지난번에 금요일 날이에요. 이게 금요일 날인데 금요일 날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이 됐고 월요일도 거래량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오늘 보시면 거래가 많이 줄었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오늘만 흐름만 놓고 보면 그냥 박스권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침 일찍 이 구간은 지수 자체가 빠진 거예요. 이거는 지수가 아침에 많이 흔들렸었어요. 우리 증시 자체가 하락 종목 수도 굉장히 많았고, 근데 이 종목 놓고 보면 전반적으로 물량 이탈도 없었고요. 지수 대비 흐름이 지금 강합니다. 그리고 에너지가 응집되는 부분들도 있고, 그러면 저는 지금 여기를 박스권 채널로 놓고 보더라도 저는 결국은 중간에 뭐 조정이나 쉼이나 눌림 이런 건 올 수 있겠지만 결국은 저는 다시 재차 상승 시도 나올 수 있다고 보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은 디젠스에 대한 부분들은 요청하신 분들은 제가 중간중간 대응 전략이나 이런 부분 봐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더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거래량 자체들이 여러분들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거래량은 아니라고 봐요. 역대급 거래량이기 때문에 거래량 수준 자체가 벌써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고, 이 부분을 외국이나 기관들에 대한 수급이 최근에 좀 괜찮았습니다. 그러면 지금 최근에 나온 이 거래량 자체가 개인들만으로 만들기는 어려운 거래량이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들도 추가적으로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수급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해보면 변화되는 사항들이 좀 있거든요. 최근에 그 사항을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좀 추가적으로 놓고 보는 거는 디젠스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오늘은 이제 종가가 나왔습니다만 내일 그리고 이번 주 다음 주에 대한 부분을 궁금하신 분 당연히 계실 거예요. 그쵸?
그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디젠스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종목에 대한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에 대한 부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릴게요. 시원하게 오픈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래 번호로 디젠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어차피 이거는 지난주부터 제가 강조하고 있는 종목이어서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 이런 거 다 이미 나와 있는 상태예요. 이 부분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시고요. 자, 디젠스 말고 신규 종목을 좀 달라, 종목도 너무 좋은데 단기간에 다들 날아가고 있다, 지금 대체 무슨 일이냐 여기는, 이러신 분들도 최근에 있더라고요. <laughs> 그죠? 종목이 워낙 좋다 보니까 그분들은 여러분 신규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5번 주시면 되세요. 문자 숫자 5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추천 종목 단기 매매하실 수 있는 종목으로 뽑아놨는데 이 종목 제가 드릴게요. 이 종목도 역시 여러분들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고 재료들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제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주셔가지고 혜택 많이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주식 하시려면 종목 찾는 것도 어려우시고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우신데 지금 보시면 수익 난 부분들 괜찮게 나오고 있죠? 12% 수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20% 수익이고, 그리고 옆에 종목 보면 이 종목은 7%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7% 수익 인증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14%에서 27%까지 수익 난 부분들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재미나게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장중에 종목들 공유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실 수 있습니다.